안녕하십니까. 글로벌모니터 안근모 편집장입니다. 국제금융시장의 최신 이슈를 시각적으로 한눈에 휙 둘러보는 휙서비스입니다. 밤사이에 뉴욕 증시가 제법 큰 폭으로 반등했습니다. 그 양상과 배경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뉴욕 증시 대표지수 S&P 500이 장중 꾸준히 레벨을 높여간 끝에 지난 금요일 종가 부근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월요일에 낙폭이 제법 컸는데 거의 다 만회해냈습니다. 그럼 다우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 민감주 비중이 높죠. 월요일에 특히나 더 많이 타격을 받았는데 역시 제법 큰 폭의 반등을 이뤄냈습니다. 다만 지난 금요일 종가에는 좀 못 미칩니다. 이번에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를 보시죠. 금요일 종가보다 높은 수준에서 화요일 거래를 마쳤습니다. 월요일 낙폭을 완전히 만회하고도 남았다는 얘기죠. 뉴욕 증시 가치주들을 모아놓은 ETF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경기 민감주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죠. 다우지수와 양상이 비슷합니다. 낙폭을 상당 부분 만회하긴 했는데 금요일 종가에는 못 미칩니다. 완전한 회복은 아니죠. 그럼 성장주 ETF를 보시겠습니다. 기술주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스닥 지수와 유사한 그림입니다. 금요일 종가보다 높은 수준에서 화요일 거래를 마쳤습니다. 월요일 낙폭을 완전히 만회하고도 남았습니다. 지금 뉴욕 증시의 최대 이슈는 경기 민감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경기 민감주를 대표하는 지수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러셀 2000입니다. 지난 3월 중순 고점을 넘지 못하고 4개월째 횡보 중입니다. 2100선 지지력을 여러 차례 확인하긴 했는데 살아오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지지력 테스트만 그렇게 반복해서 받으면 지칠 수도 있겠습니다. 이 경기 민감주들의 향후 추세를 놓고 지금 월스트리트에서 논란이 분분합니다. 러셀 2000의 정반대 성격이 나스닥 100지수죠. 대형 기술주들의 모임입니다. 그런데 밤사이 러셀 2000은 나스닥 100에 비해서는 훨씬 탄력적으로 반등했습니다. 나스닥 100 대비 러셀 2000의 상대 가격이 지난 금요일 종가보다 훨씬 높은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이 차트는 나스닥 100 지수에 대한 러셀 2000의 상대 가격 최근 1년치입니다. 지난 3월 중순까지 아주 기가 막히게 치고 올라갔는데 그 이후로 18% 넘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작년 9월 이후 상승분의 61.8%를 되돌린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작은 이런 풀뿌리 경기 민감주들, 이게 전체 지수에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밤사이 S&P 500은 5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고 탄력적으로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내부를 들여다보면 사정이 완전히 다릅니다. S&P 500 종목들 중에서 50일선 위에 있는 주식의 비중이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지금 한 달째 그런 상황입니다. 소수의 시총 대형주들이 지수를 띄우고 있다는 얘기죠. 경기 민감주 러셀 2000의 추세는 미국 장기금리와 일치합니다. 보시듯이 지난 3월 중순은 러셀 2000의 정점이자 미국 국채 30년물 수익률의 피크였습니다. 희망도 남아 있습니다. 밤사이 미국 10년물, 30년물 같은 장기금리는 탄력적으로 반등했습니다. 그 배경을 지금 보시는 2년물 금리가 설명해 줍니다. 연준 조기 금리 인상 전망을 담고 있는 지표죠. 밤사이에 제법 큰 폭으로 수익률이 떨어졌습니다. 주식과 유가 반등의 배경도 이 차트 하나가 모두 설명하는 듯 합니다. 시장의 연준 금리 인상 전망이 대폭 철회되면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